자, 이재명 대선을 패배하고 지선을 패배하고도 못다한 꿈을 이루려, 아니지, 어떻게든 사법 리스크에서 벗어나보려 당대표 선거까지 슬쩍 발을 걸친 그 어대명이란 대세의 기운 속에서 어차피 이재명이 당대표가 될 거지만 현 기류를 감지한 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이재명을 손절 때리고 있는 상황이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람은 역시 끼리끼리 어울린다고 이재명은 진짜 개딸들과 어쩜 그렇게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 무지성 팬들의 말도 안 되는 당헌 개정 요구를 본인도 동의한다라는 의견을 이번에 피력을 했죠. 근데 이게 여러분 생각보다 파장이 조금 더 클 듯 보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마땅한 조치를 받는 게 일반적인 상황인데 그걸 대놓고 거부를 한다고 하니 민주당의 미래를 생각하는 의원들의 입장에선 이재명이란 사람은 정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그 자체거든. 자칫하단 당이 무너져 내릴 수도 있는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 슬슬 이재명을 타겟팅하는 의원들이 나오고 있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현상입니다. 설훈이나 강훈식 그리고 박용진의 이재명을 향한 비판은 뭐 늘 들어왔으니까 제끼고, 이번에 굵직한 민주당 의원 두 분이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반 이재명이라는 스탠스를 피력했습니다. 그 첫 번째 타자 바로 전해철. 전해철은요, 친문의 대표 주자로서 2012년, 2016년 그리고 2020년 국회의원에 당선된 민주당 3선 의원입니다. 선거구는 안산 상록구이며 현재는 국회에서 환경노동위원회라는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이번에 이재명이 라디오에 출연해서 했던 발언, 방탄 개정이라는 비판을 무릅쓰고 당헌 80조를 개정해야 한다라는 이 이재명의 말에 아주 정면으로 반박을 해서 재밌는 상황이 연출이 됐는데요. 그는 이재명 의원의 당헌 80조 개정 발언은 문재인의 혁신을 후퇴시키는 일이라며 특정 후보, 즉 이재명이죠. 그와 연관된 당헌 개정이 쟁점이 되고 있는 이 사실 자체가 너무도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고선 절대로 전당대회 과정에서 당헌 80조의 개정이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확고히 했죠. 자칫하단 개망하니까. 덧붙여 그는 당헌 80조는 2015년 당시 문재인 당대표가 마련한 혁신 아니었다는 점도 강조를 했는데요. 당시 야당이었던 민주당은 스스로 기득권을 내려놓고 부정부패와 단호하게 결별하겠다는 다짐으로 이 혁신안을 마련을 했다. 국민께 드린 약속인데 이를 전당대회 과정에서 바꾸거나 없애는 것은 그동안의 당 혁신 노력을 공개적으로 후퇴시키는 일이라는 말도 거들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거지. 당시 이 당헌을 만든 이유가 당내 부정부패를 엄단해서 깨끗한 민주당을 만들겠다는 거였는데 그걸 오로지 이재명의 방탄만을 위해 개정을 한다는 거는 앞으로 부정부패를 더 하겠다는 말과도 같은 겁니다. 그렇죠. 부정부패를 척결하겠다는 의지로 만든 당규를 바꾸겠다는 거는 부정부패를 척결 안 해도 되겠다는 마인드인 거잖아요. 그렇잖아. 근데요, 우리 전해철 의원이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잘 모르나 봐요. 그는 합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슬로건 못 봤어? 이재명은 한다니까요. 늘 하기는 했잖아. 대선 때도 한다고 했고 지선 때도 한다고 했고 이번에도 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어차피 민주당의 당대표는 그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고위원들도 그의 수족들이 차지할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와 그의 패밀리들은, 그리고 민주당의 수뇌부들은 당헌 개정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뭐 저희로서는 좋습니다. 기진맥진해 있는 현 윤석열 정부와 여당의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 나는 개인적으로요, 이재명 의원이 계속 날뛰었으면 좋겠어요. 날뛰면 날뛸수록 실수가 터져 나오고 높은 자리에 가면 갈수록 비리 의혹이 드러나는 사람이거든, 이 사람은. 그러니까 마음껏 말리지 마시고 이분 하고 싶은 대로 냅두시는 게 민주당 입장에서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컴퓨터도 그러잖아요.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가 침투했는데 계속해서 그걸 쓰다 보면 얘네가 번식을 해. 그러다 보면 나중에 포맷 말고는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로 컴퓨터가 망가지잖아. 그래서 최후의 수단으로 우리 어떻게 합니까? 리셋하죠. 윈도우 지워버리고 하드 포맷 시켜버리잖아. 대충 그런 맥락으로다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해철 의원님. 민주당은 한번 싹 갈아엎어야 정신을 아마 차릴 겁니다. 정신을 차릴 당이었으면 조국 사태 때 정신을 차렸었어야지. 정권을 뺏기고 정신을 차렸어야지. 지선에서 패배를 하고 정신을 차렸어야지. 그렇죠, 여러분? 지금이야 국힘이란 현 정권이 정말 못해서 반사 이익을 얻는 것 뿐이지 민주당이 그 전과 비교해서 나아진 게 절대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손절 의원, 바로 입만 열면 셀프 타격을 감행하는 우리 고민정 의원님. 고민정 의원님이 말을 하셨습니다. 본인은 반명이 아닌 비명, 친문재인이다. 아, 이게 참 전해철 의원과는 약간 다른 케이스인데 이재명이 신경이 쓰여서 반명이라고 하지는 못하겠고, 그래 반이란 글자보단 비라는 글자가 조금 약해 보이니까 비명이라 하자라는 듯한 대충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저기 의원님, 현 상황에서 반명이던 비명이던 이재명 편에 서지 않으면 그냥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본인이 친문재인 계열이라는 거는 우리나라 국민들, 정치에 관심을 가지는 국민들이면 다 알아요. 뭘 새삼스럽게 굳이 반명이라 부르지 말라, 나는 비명이다라고 하실까? 그거 말장난입니다. 어차피 이재명의 귀에는 거슬리는 말인 건 매한가지예요. 이재명 의원이 설마 당신의 이 말을 듣고 아, 쟤는 반명이 아니라 비명이라고 했네? 그래, 쟤는 좀 봐주자, 괜찮네, 반보다는 비가 나으니까, 이럴 것 같습니까? 에이, 이재명을 대체 뭘로 보시고 마음을 막 줄랑말랑 뭐 그런 거예요? 이미 이런 기사가 나온 이상 고민정 의원은 이재명 눈 밖에 난 겁니다. 되돌리려고 해도 이미 늦었어, 한참. 자, 어쨌든 여러분, 대놓고 고민정 의원도 반명, 아니지, 비명, 그래 비명이라고 해줄게. 비명임을 밝히면서 이재명의 라인에는 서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고민정 의원이 비록 초선이기는 하지만 하도 언론에 오르내리던 탓에 김남국 의원과 더불어 네임밸류는 좀 있는 사람이거든. 여러분, 다른 민주당 의원, 뭐 예를 들어서 삼선 전해철 의원, 오선 설훈 의원은 몰라도 초선 고민정 의원, 초선 김남국 의원은 다 알잖아요. 사고를 오지게 치니 모를 수가 있나. 그렇죠? 아마 예상컨대 여러분, 전해철과 고민정 의원 말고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런 의원들이 하나하나 툭툭 튀어나올 겁니다. 저 당헌 80조를 개정하겠다는 것에 동의함을 이재명이 밝힌 이상 위험 기류를 읽은 의원들이 하나하나 등장할 거란 소리예요. 지금까지 국힘 개 뻘짓해서 좋았는데 저 예엠병할 것 때문에 또 날아갈 수도 있겠다 우리 해서 나온다고 분명히. 그리고 여러분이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거, 이번에 민주당 당대표 경선, 그 경선에서 권리당원들의 투표율이 진짜 레알 역대 최저 25%를 기록했죠. 뭐 일반적으로는 40%대 정도를 기록했었었는데 어차피 투표를 해봤자 어대명이라는 구도, 그 고착화 현상 때문에 반대편을 응원하는 권리당원들이 아예 투표를 안 해버리는, 뭐 비유를 하자면 꼴도 보기 싫다는 거지. 우리는 이 투표율에 매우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민주당 내에서 치르는 이 잔치는 민주당과 국힘이 겨루는 총선과는 다르니까 이재명이 압도적으로 당선이 됐다고 해서 막 바깥의 투표, 즉 총선에도 이럴 것이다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투표를 한 대부분의 권리당원은 이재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투표를 한 것 같은데 이게 나중에 정말 어떤 결과를 낳을지 흥미롭게 우리 한번 지켜보자고요. 아, 그리고 이거 약간 별개의 소식인데 여러분, 처럼회의 일원인 최강욱 의원, 친이재명계라고 불리우는 최강욱 의원 있잖아요. 지금 의원직 상실 위기에 놓였죠. 게다가 오늘 뜬 기사를 보니까 최종 재판을 미루려고 별의별 수를 다 쓰면서 못 볼 꼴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이재명을 떠받드는 처럼회 일원인 타 의원이 비리에 연루가 돼서 의원직을 잃는다? 이건 또 이거대로 이재명을 매기는 거거든. 셀프로 말이지. 사실 처럼회가 말이죠, 입만 열어주면 열어줄수록 좋은데 옛날에는 하루 걸러가지고 막 헛소리 남발 하더만 요즘 들어 무슨 입단속을 시켰는지 말을 전혀 안 해 이 사람들이. 자, 저는 말이죠, 이재명 의원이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길 이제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래야 그 위에서 떨어뜨리는 게 많을 거거든. 그리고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을 거거든. 그게 주머니 속 짤짤이 동전이 될지 손에 쥐고 있는 그의 모든 것이 들어있는 핸드폰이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끝까지 정신 못 차리고 훨훨 날다가 제풀에 꺾여 떨어지는 것도 구경하는 입장인 우리에게 있어서 더 좋은 재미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문득 그런 생각도 드네요. 어대명이라는 말이 꼭 현실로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샤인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